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 시편 48편에서 51편까지 말씀과 레위기 1장에서 10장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레위기 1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벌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벌려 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출하신 하나님은 먼저 지켜 행해야 할 규례와 법도를 주십니다. 그리고 법을 어긴 대가는 죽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죄를 범하더라도 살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레위기에 나오는 각종 제사 의식입니다. 우리 대신 소나 염소, 양 같은 동물을 죽여 제물로 바침으로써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제물로 드리는 짐승은 반드시 흠이 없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제사는 죄를 범할 때마다 드려야 했습니다. 인간은 연약하여 죄를 반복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규정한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 참 형상이 아니어서 해마다 반복적으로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었습니다.
이 사실을 잘 아시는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가 죄 때문에 죽어가는 것을 모른 채 하지 아니하시고 스스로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대신 죽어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단번에 그리고 영원히 해결해 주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분이 곧 2021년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가 율법을 잘 지켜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죄에서 해방되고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우리 모두 우리를 살리시려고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주신 사랑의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며 이 놀라운 기쁜 소식을 온 천하에 전하여 모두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어 영광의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아멘. 은혜를 베푸시어 죄악을 지워주시는 인자하심이 크시고 긍휼하심이 영원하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죄의 대가는 죽음으로 피 흘림이 없이는 용서함도 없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 모두는 죄인으로 대신 죽어줄 제물이 필요한 존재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하고 인간 제사장들이 드리는 제사로도 온전히 죄를 없게 하지 못한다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가 죄 용서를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십자가에서 대속제물로 죽어주신 영원한 대제사장 우리 주 예수님을 믿는 믿음뿐임을 알았사오니 오직 은혜로 구원받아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한 몸 된 우리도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받은 사람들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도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